교독하신 후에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상 십칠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길르앗에 우거하는 자 중에 디셉 사람 엘리야가 아합에게 말하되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너는 여기서 떠나 동쪽으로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냇가에 숨고. 그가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하여 곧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냇가에 머물매. 함께 읽겠습니다. 땅에 비가 내리지 아니하므로 얼마 후에 그 시내가 마르니라. 아멘. 네, 오늘 본문의 구조는 아주 간단합니다. 먼저 엘리야는 아합을 향해서 가뭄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그릿 시냇가로 도피하기를 지시하고 있습니다. 이후 그릿 시냇가로 도피한 이 엘리야의 생활을 설명하면서 오늘 본문을 끝마치게 됩니다. 전체 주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공급하고 계심을 잘 보여준다고 볼 수 있습니다. 본문에서는 열악한 상황에서도 선지자를 먹이시며 공급하시는 그 하나님의 자비하신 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원하기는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서 저희들의 상황을 나보다 더 잘 아시는 그 주님의 그 사랑을 경험하고 그 위로를 경험하게 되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엘리야는 우상숭배에 빠져있던 아합 왕을 향해서 수년 동안 가뭄이 계속되리라고 선포했었습니다. 이렇게 한 나라의 왕 앞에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면서 가뭄을 선포하는 것은 쉽지 않은 행동임을 저희는 알 수 있습니다. 북이스라엘은 이 열렬한 바알 숭배자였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이 바알 종교를 공식적으로 인정하고 있는 그 왕 앞에서 가뭄을 선포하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들이 믿는 신을 완전히 부정하는 행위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 너희가 비를 내린다고 어, 믿고 있고 그리고 풍요를 준다고 믿고 있는 그 바알 신은 바로 가짜 신이라는 것을 바로 보여주고 있는 그러한 대목인 것입니다. 어, 이것은 어, 자신의 목숨을 건 행동으로 볼 수 있습니다. 엘리야는 담대하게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고 이렇게 본문에 기록하고 있죠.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고 말하면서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 유일하고 참된 신이시라는 것을 자신의 목숨을 다해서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성경을 살펴보면 어, 그러한 인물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어, 대표적으로 어, 요, 요 다니엘을 살펴보면 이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자기 형상을 본떠서 만든 그 금신상에게 절하라고 했을 때 이 다니엘 세 친구는 죽음을 무릅쓰고 절하지 않았습니다. 참 어, 멋있는데 그 결과는 어땠습니까? 그 결과는 뭔가 더 잘 풀리고 그런 것이 아니라 어, 고난이 그 결과였습니다. 그 대가로 평소보다 칠 배나 뜨거운 풀무불에 던져지게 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어떻습니까? 아니, 아이러니하게도 순종의 결과가 고난임을 저희는 또한 확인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고난은 고난으로 끝나지 않죠. 주님께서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않도록 그를 이후에 지키신 것을 또한 볼 수 있습니다. 저희들의 삶도 성도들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의 나라를 위해 주님을 위해 헌신합니다. 그리고 세상 가운데 말씀을 순종하며 좁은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는 여전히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는 모습을 보면 고난으로 나타낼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성도님들의 섬김과 순종은 고난으로 끝나지 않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머리털을 상하도록, 상하게 하도록 내버려 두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결국은 저희를 구원하신다는 것이죠. 삼 절부터 사 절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엘리야가 아합에게 박해를 받을 것을 미리 아시고 엘리야의 안전을 지키시기 위해서 그릿 시냇가로 피할 것을 지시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이렇게 피할 길을 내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엘리야가 피할 수 있도록 요단 앞 그릿 시냇가에 예비하셨고 어, 까마귀를 명하여서 그에게 먹이를 어, 먹을 것을 공급하셨습니다. 오 절에 그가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하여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엘리야가 주님의 말씀과 같이 가서 그대로 행했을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어, 주님이 먹이시는 그 사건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 모든 행동의 기준으로 삼고 나아가는 성도들에게도 동일하게 하나님을 하나님께서 먹이신 것을 어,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가운데 고난은 여전히 존재하지만 결국 도우시고 먹이시고 그리고 필요를 채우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주님을 신뢰하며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범사에 주님을 인정하며 나아갈 때에 주님께서 그 길을 가장 선하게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육 절을 보시면 까마귀들이 아침에도 떡과 고기를 저녁에도 떡과 고기를 가져왔고 라고 기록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 어떤 분으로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까? 부정하고 그 습성상 자신에게 도저히 떡과 고기를 가져다 줄 수 없는 그 까마귀를 통해서도 하나님께서는 공급하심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어, 때로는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방법으로까지도 하나님께서 먹이신다는 겁니다. 본문 사 절에서 먹이게 하리라라는 말의 뜻은 어, 성경 전체에서 종합해보면 그 뜻은 부모가 자녀를 보살피고 필요한 것을 공급하는 것과 같이 주님께서 우리를 그러한 부모님처럼 어, 돌보신다는 것을 잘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공급하심입니다. 무심하게 너 이거나 먹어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부모가 자녀를 보살피는 것이 아주 안전한 길로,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길 원하는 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이 땅에서 사명자로 살아가는 좁은 길을 걸어가는 성도님들을 버려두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과 함께 동행하여 걸어갈 때 때로는 어려움을 만나기도 하지만 하나님은 저희들의 피난처가 되시고 그리고 힘이시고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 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 사무엘하 이십이 장 이 절부터 삼 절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르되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위하여 나를 건지시는 자시요 내가 피할 나의 반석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높은 망대시요 그에게 피할 나의 피난처시요 나의 구원자시라. 나를 폭력에서 구원하셨도다. 네, 아멘. 저희를 이렇게 우리를 보호하시고 피난처 되시는 주님께 날마다 달려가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럴 때에 주님께서 저희의 피난처 되시고 나의 요새 되시고 나의 가장 안전한 것 되어주신다는 것을 저희 이 새벽에 기억하시면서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엘리야에 해당하는 엘리야후는 나의 하나님이라는 뜻의 엘리와 그리고 여호와를 뜻하는 야후가 결합된 것입니다. 그 뜻은 나의 하나님은 여호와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는 참으로 신앙 고백적인 이름이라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엘리야는 자신의 이름과 같이 이 북이스라엘 제칠 대 그리고 팔 대 왕인 아합과 아하시야의 통치 그 시기에 자신의 이름에 담겨진 그 이상을 이스라엘에 구현하는데 자신의 온 생애를 바쳤던 선지자인 것입니다. 이와 같이 저희들 모두는 특별하지 않지만 주님의 은혜로 자녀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엘리야도 그랬습니다. 그는 특별한 가문의 그러한 어떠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엘리야를 소개할 때 길르앗에 유구하는 자 중에 디셉 사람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누군가를 처음 등장시킬 때에는 그의 출, 출신지보다 어, 아비나 조상의 이름을 넣는 것이 보통인데 오늘 본문에서 엘리야를 소개할 때는 어, 그의 출신지만 표기, 표시한 것으로 보입니다. 어, 이것이 어떤 의미이냐면 어, 엘리야는 이, 엘리야라는 그 인물은 지극히 어, 평범한 인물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다 할 수 있습니다.
엘리야는, 어, 엘리야 자신은 아무것도 아니었던 것입니다. 단지 자신이 섬기는 그 하나님이 크신 분이셨다라는 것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도 어, 엘리야가 믿었던 동일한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연약하나 하나님은 우리를 도우시는 전지전능하신 분이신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 흔들리지 마시고 항상 주의 일에 힘쓰시기를 소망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을 보시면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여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마지막 대목을 보시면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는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수고가 세상이 볼 때는 헛된 모습으로, 헛된 섬김으로 보일지 모르겠지만 주 안에서는 절대로 헛되지 않음을 기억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어, 세상을 사랑하는 것은 어, 누구에게나 쉬운 일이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의 삶을 보아도 엘리야와 요셉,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아도 모두 극심한 시련을 겪었음을 확인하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어, 그러한 시련과 고난 속에서 그들과 함께 하셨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소망합니다. 사십 년 광야에서도 요셉의 종살이와 어, 감옥살이에서도 오늘 본문과 같이 엘리야의 그 삼 년의 기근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함께 하셨음을 어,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성경에서 믿음의 길을 말할 때에 어, 시련과 좌절이 따라온다는 것은 어, 거의 진리에 가깝습니다. 믿음의 삶을 살아서 잘 먹고 잘 살았다 보다 어, 믿음의 삶을 살 때에 고난과 시련이 따라오는 것을 당연한 결과로 기록하는 것이 훨씬 많습니다. 내가 원하는 때에 내가 원하는 그 방법으로 어, 주님의 보호하심을 저희는 원하지만 주님께서는 어, 주님께서 계획하신 방법대로 계획하신 때에 저희를 먹이시고 공급하시는 분이신 것을 어, 여러분 모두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 하루가 어, 광야와 같이 어, 아주 길고 그리고 고난이라 여겨질지 모르는 그러한 시간들 속에서 살아가지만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기억하시고 그리고 광야의 사십 년을 먹이신 그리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오늘 본문에서 보았듯이 까마귀로 예기치 못한 그 까마귀로도 우리를 먹이시는 그 주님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하루를 담대하게 주님의 임재 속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